안녕하세요. 이야기가 있는 송운당 하경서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일일엔 눈과 비가 한반도에 봄이 오는 길목을 막아섰지요. 매서운 꽃샘추위 속에서도 묘하는 국권이 피었다는 봄 소식을 전해오네요. 오늘은 월영 이순옥 시인의 칠 층과 팔 층 사이라는 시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유별나게 아파트를 선호합니다. 아파트가 지어지는 속도를 보면서 놀라고 또 놀라고 계속 놀랍니다. 이미 초고령화 시대로 접어든 우리나라인데 부동산 거품이 꺼지면서 신도시 시대가 끝난 일본이 떠올라 걱정이 되는 건 비단 저뿐일까요? 이미 일본은 고령화와 저출산, 청년 실업으로 이천십 년도에 빈집 칠백오십육만 채가 되었다고 하죠. 뉴타운이 고스트타운으로 전락했다고 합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일본의 전철을 밟을 거라 경고하지만 우린 멈출 줄을 모르네요. 어쨌거나 아파트 선호 사상이 충만한 이 시대엔 층간소음 분쟁은 끝이 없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 층간소음으로 살인사건은 두 배, 폭력 증가는 삼십팔 퍼센트라고 하네요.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규정한 수면 데시벨은 삼십오라고 하는데요. 삼십 데시벨이 밤에 속삭이는 소리라고 하니 가늠해 보시기 바랍니다. 칠 층과 팔 층 사이라는 시는 아파트 팔 층에서 살았을 때 손주가 태어났고 얼마 후부터 아랫집 할머니가 거짓말 좀 보태면 날마다 시끄럽다고 의의를 제기하셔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 아니었어요. 그때 월영 이순옥 시인이 집에 들렀는데 아랫집 할머니가 올라오셔서 나는 우울증 환자다. 조그만 소음도 싫다시며 역정 내시는 걸 지켜보면서 쓴 시입니다. 들어보시죠. 칠 층과 팔 층 사이. 월영 이순옥. 팔 층 베란다에 널린 이불, 삼월 햇살에 눈부시다. 철저히 차단된 공간으로 숨어야 하는 황폐함. 가슴을 늘 부정맥으로 뛰게 하고 세 살 발걸음 천둥소리로 들려 우주의 질서를 파괴라도 하는지 한 번도 해방되지 못한 마음, 홀로 서른두 평에 가두다. 칠 층 할머니. 소중한 건 무릇 평범한 것.
물 주고 정성 들인 화초, 사랑의 정도에 따라 꽃 피우고 향기를 머금게 하는 평범한 진리. 숨은 그림 찾기 할 때의 희열처럼 사 대 여덟 식구 어우러진 삶에서 자유, 희망을 꿈꾸게 하는 팔 층 할머니. 눈부신 삼월 햇살을 등지고 우울해 보이는 코발트빛 얼굴로 찾아와 베란다를 가린 한 줌 햇살을 탓한 벽이 느껴지는 말과 그 시선. 반신불구 의지 하나로 일깨워 봄바다에서 금방 건져 올린 바람 같다며 햇살에 널던 얼굴이 스치는 것은 상처와 싸워본 사람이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남도 사랑할 수 있으리. 칠 층과 팔 층 사이 걸린 새하얀 이불, 부정과 긍정을 가른다.